안녕하세요, 정조원장입니다. 자, 오늘도 케이스가 하나 마무리돼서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이번 경우는 덧니가 되게 심하고 과개교합이 되게 심한, 치아라는 거는 딱 물었을 때 앞에서 봤을 때 아래 치아가 그래도 반 정도, 최소 반 정도는 보여야 되는데 이분은 완전히 이렇게 들어가서 보이는 분이거든요. 그리고 덧니가 좀 심했고 토끼 이빨처럼 앞니가 하나 나와 있는 케이스인데 좀 재밌는 케이스라 제가 갖고 왔어요. 자, 앞에서 봤을 때 이렇게 거의 높이가 아래 치아 이렇게 내려와 있어요. 적어도 요 선상에, 위에 선상에 있어야 되는데 너무 내려와 있어요. 그래서 아래 치아 보시면은 앞니가 하나도 안 보여요. 여기 보시면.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렇게 쭈그러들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 요게 이제 첫 번째 클린책인데 한번 보시면 넓히면서 이제 치아들을 올려줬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제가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인비절라인의 안쪽에 뽕뽕이 같은 걸 이렇게 넣을 수 있거든요. 그거를 안 쓰고 이제 치료를 해봤어요. 처음에는. 요게 1번 세트인데 요 세트가 힘들을 많이 받았는지 잘 맞질 않았어요. 요게 이제 처음 시작했을 때고 아래도 덧니가 심하죠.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도 요게 안으로 들어가 버렸고 반대쪽 왼쪽에서 봤을 때는 얘가 너무 나와 보여요. 그러니까 얘가 들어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요거는 전형적인, 그러니까 어금니 쪽인데 약간 이렇게 돼버린 경우거든요. 그래서 첫 장치를 만들어 드렸는데 앞니 쪽의 움직임이 크다 보니까 첫 세트를 꼈는데 앞니 쪽이 잘 안 맞아요. 10주 정도 꼈는데 아래는 어느 정도 펴지는 게 보이는데 위에가 잘 안 맞았어요. 그러니까 인비절라인이 한 장치가 나오면은 계속 껴야 돼요. 그렇진 않아요. 즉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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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응을 하면 돼요. 이제 바로 그냥 치료 계획을 바꾸고 attachment 디자인을 제가 바꿔서 두 번째 세트를 만들었을 때는 되게 비슷한 움직임이지만 요게 이제 기존에 있던 attachment고 이쪽에 있는 게 바꾼 attachment예요. 아무래도 힘이 많이 주어지는 데는 인비절라인 회사 자체에서 이제 저한테 추천해 주는 것보다 제가 개인적으로 알고 있는 어떤 노하우를 써서 이런 거를 조금 더 개선을 시켜서 바로 장치를 만들었어요. 안 될 때 질질질 끄는 것보다 짜까딱까딱 이게 대처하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봤을 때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요게 9월인데 두 번째 경과를 봤을 때는 바로 펴졌어요. 처음이랑 비교해 보시면 한 10개월 정도 되니까 큰 그림은 이제 끝났어요. 이제 아래도 보시면은 이렇게 안 좋았던 게 이렇게 거의 바로 펴져요. 미세하게 좀 안 맞는 거를 이제 하는 게 3월에 6개월을 또 하니까 이렇게 좋아졌고 앞니들이 조금 조금씩 좋아지는 게 보여요.
그래서 이제 마무리를 했을 때는 거의 이 정도 느낌인데 인비절라인 해서 이제 끝났을 때가 이 모습이거든요. 처음과 끝에를 봤을 때 확실히 좋아졌죠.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여기도 이제 몸 성형을 좀 해드리고 싶었는데 환자분이 저는 이걸로도 해피해요 해서 굳이 안 하셨는데, 이제 인비절라인이 과개교합이 잘 된다는 게 이제 통상적으로 널리 퍼져 있는 얘기인데, 그게 왜 그러냐면 여기를 브라켓을 붙인다고 생각하면은 요 밑에는 치아 브라켓 붙일 수가 없어요. 근데 인비절라인 바로 장치를 끼시면 되기 때문에 바로 안쪽에서 이렇게 물리는 그 바이트 램프라는 장치를 쓰면은 동시다발적으로 다 움직일 수가 있어요. 과개교합이 있으신 분들은 기존에는 브라켓을 붙이고 막 어금니를 일부러 띄워서 이렇게 하고 그러면 깊게 물릴수록 공간이 없기 때문에 장치는 계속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과개교합 케이스에서는 저의 스트레스가 하나 줄었어요. 그러니까 확실히 이런 분들이 깊게 물리는 분들은 인비절라인으로 치료하는 게 저도 편하고 환자분도 훨씬 편한 상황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도 뭐 한 1년 6개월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중간중간 이분이 뭐 여행 갔나 뭐 어떻게 해가지고 조금 이른 시간이 있는데, 더러 이런 경우가 있어요. 장치를 안 끼면 교정이 안 되지만 장치를 열심히 꼈는데도 교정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attachment 디자인이 잘못된 경우도 있어요. 인비절라인 회사 자체에서 보내주는 클린책을 절대 믿으면 안 돼요. 오늘의 포인트는 하나. 그러니까 인비절라인 많이 해본 치과를 가시라는 게, 그냥 인비절라인에서 세운 치료 계획을 그냥 환자한테 주는 분들이 더러 있어요. 이분도 저도 긴가민가 하다가 인비절라인 추천해준 attachment로 했는데 안 맞아요. 안 맞으니까 바로 제가 어떻게 했어요? 3개월 만에 오케이, 그 장치 다 버리고 새로운 attachment 디자인으로 하니까 바로 펴져요. 인비절라인 병원을 선택하실 때 많이 한 병원 뭐 이런 것도 있지만 그 의사가 순간적으로 대처를 빨리 해주는 치과를 선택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분 같은 경우 그래서 치료가 빨리 끝났죠. 깊게 물리고 덧니가 심한 부분도 비발치나 이런 거로 가격이 훨씬 더 인비절라인 쉽게 되니까 이런 케이스 있으신 분들도 또 인비절라인을 상담 한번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편하고 환자도 편하고. 자, 오늘은 깊게 물리는 덧니 케이스였습니다.